꽃세계 그러면 이분의 이름이 떠오르죠. 박수정 예, 총재님의 어, 시낭송 예, 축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영혼의 본향길이라고 자작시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가를 오늘은 이, 삼 분만 생각해 보자고요. 영혼의 본향이 따로 있었네요. 우리 육신이 소풍을 하고 있는 이 지구상의 행성은 우리 생각할 때 짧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본향은 북극성에 가보네요. 때가 되었는지 꿈을 자주 꾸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 소풍을 하게 됩니다. 영혼들의 고향이 바로 북극에 있었음을 확인하고 돌아온 시를 드리겠습니다. 환상으로도 보고 꿈으로도 보고 어떨 땐 비몽사몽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대화 중에도 들어오는 하늘의 파장 또는 파도, 그것만이 요 근래 진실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걸어갑니다. 우리가 떠나온 그 본향이 거기였음을 알았습니다. 정말 몰랐지요. 너무나 긴 터널 같은 미로를 우리는 헤매었다고나 할까요? 그런데 영원히 멈출 수 있는 그 본향은 아주 영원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잘못하여 지금 이렇게 우리가 고생을 합니다. 아름다운 하늘가에 서서 별들이 빛나는 밤에도 창문을 열고 물어봅니다. 하늘은 너무나 침묵하시어 안 내어 보이시지만 우리의 영혼들은 대화를 합니다. 꾸준히 대화를 합니다. 별과도 같이 대화할 때 우리는 파동으로 온몸이 말을 합니다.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전율을 느끼게 하는 그 소리 소리 소리를 이 순간에도 듣고 있습니다. 북극성을 지나 북두칠성을 지나 은하수를 건너 시리우스에 도착. 그런데 너무 아름답고 눈을 멈추게 하는 그곳 자연성에 갔네요. 자연성에 들려 대화를 하네요. 성령에 취한 몸으로 다시 걷네요. 요단강가 요단강가 거닐다 그만 이끌려 온 곳이 바로 이 작은 지구성, 지구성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대화할 수 있는 이곳도 이보다 더 아름다운 곳은 한반도에 있다. 지리학상으로 보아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못자리라고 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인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는 지금 함께 그나마 마음을 서로 위로한다고 분명 말씀드리고 싶네요. 짧죠. 짧은 인생 여로. 하지만 육신이 짧을 뿐 우리의 영혼은 영원한 본향이 있음을 오늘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며, 가슴으로 만나는 사람은 꽃이라고 우리 이삭빛 시인이 말을 했어요. 우리 오늘 모두 가슴으로 만난 사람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본향인, 우리의 본향인 북극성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상 아름답죠? 예, 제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저희 신앙생활을 위해서. 예.